달 전쯤에 동래구 쓰레기 수거업체에 관한 의혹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예. 아직 완전히 해결이 안 됐는갑더라고요. 거기다가 쓰레기 수거업체가 업무를 거부하면서 쓰레기 대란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는데 예. 그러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동래구 구민들의 몫이 되지 않겠습니까? 왜 아직도 고쳐지지 않고 있는 건지 또 어떤 잘못이 드러났는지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전경문 동래구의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한 달, 예, 저 한 달 전에 의원님 말씀 나눴는데 이게 안 고쳐졌나 봐요.
동래구의 전경문 의원입니다. 네네. 예, 예.
이제 지난 십이월 십일일에 이제 저희가 방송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럼 동래구 쓰레기 수거업체 어떤 의혹이 있었죠?
예.
간략하게 좀 짚고 넘어가죠.
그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문제된 A업체가 식당이나 빌딩에서 뭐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거나 음식물 칩을 사용하지 않는 쓰레기를 일정 금액 받고 수거해 줌으로써 부당 이익을 챙겼고, 그 이후에 이제 회사에서 실제로 근무하지 않는 유령 직원들을 임금 대장에 포함시켜서 임금을 착복하는 일들이 밝혀졌고, 현재 업체에서는 임금 횡령한 거에 대해서도 일부 인정한 상태입니다.
예. 음. 음.
네. 그러게 이제 착복 문제도 드러나고 했으니까 현재는 어떤 상황입니까?
뭐 쉽게 설명드리자면 실제 현장에서 근무하지 않는 일명 그 유령 직원 여러 명을 임금대장에 포함시켜서 그 임금을 빼돌린 것인데요.
네.
예, 예.
예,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에 대한 원가 산정하는 용역업체에서 산출된 직접 노무비, 말 그대로 현장에서 직접 쓰레기를 수거하는 노무자들에게만 지급해야 되는 항목입니다.
예, 예.
이 금액이 일 년에 약 삼십억 정도가 십이 개월 나누어서 지급이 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한 달로 따지면 한 약 이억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네네.
예.
이처럼 업체에서는 현장에서 실제로 근무하지, 근무하는 직원에게만 돈을 지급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실제로 근무하지 않는 인원을 임금대장에다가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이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근무하는 노동자들이 이렇게 되면 담당 구역도 넓어지게 되고 임금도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음. 예, 예. 음.
네네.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직원들 전체가 피해가 되는 상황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월 이억 오천만 원 정도를 육십 명이 가져가게 되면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예, 예.
근데 칠십 명이 가져가게 되면 삼백오십 정도 되겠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허수 인원을 넣다 보면 직원들 전체가 임금에 부당하게 지급되는 것이죠.
그렇네요.
네.
예, 예.
예, 업체에서는 지금 일부는 인정하고 있는 상태고 직원들에게 다시 돌려주겠다라는 입장을 지금 밝힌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좀 그 쓰레기도 뭐 너구리라고 하죠.
네.
뭐 이렇게 막 그 무게를 많이 해가지고 또 그 수거 비용도 또 올리고 용역할 때.
네네. 예. 네.
그, 그리고 나서 직원들 월급도 다달이 나가야 되는데 그걸 더 많이 올려가지고 더 많이 받았다. 그리고 결-, 결국은 본인들이 다 가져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가장 이제 피해를 입는 건 결국 동래구 주민들인데, 어, 매일 일정량의 쓰레기 배출이 되고 있을 텐데 쓰레기 수거업체에서 업무를 거부하고 있다.
예. 네.
이건 갑자기 웬일입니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회사에서 착복했던 임금을 일부 돌려주겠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예.
네.
직원들하고. 근데 처음에는 약속과 달리 지금 돈을 주지 않고 이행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직원분들이 회사에 대해서 신뢰를 잃게 됐고, 그 착복한 임금을 지불할 때까지는 회사 직원들은 지금 업무를 복귀하지 않겠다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 이
아하.
네.
동래구 쓰레기는 다 우짜고 있습니까, 지금? 다 그냥 놔둡니까?
동네, 동래구 쓰레기 지금 뭐 현재 구청에서 해당 부서에서 직원들하고 환경미화원들하고 그다음에 지금 기존에 일하던 그 업체에서 일부 직원들은 지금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게 일,
아.
어.
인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
지금 쓰레기 대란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태죠.
사실 이분들 피로도도 만만치가 않을 텐데 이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예. 예, 예.
지금 그러면은 어, 업무를 거부한 지가 얼마나 된 거죠?
지금 한 일요일부터 했으니까 한 삼, 사일 정도 됐겠네요.
삼, 사 일.
아유, 삼, 사일만 해도 그게 엄청나죠, 쌓이면은.
예, 예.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 청소대행업체가 그 규, 구역이 교체가 돼가지고 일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그 지금 새해가 시작된 지 뭐 한 십여일 지났으니까 이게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예. 네네. 네. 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기존의 수의계약 방식이 아니고 공개입찰로 이 대행업체를 선정했는데요.
음. 예, 예.
공개입찰 시에는 제시되어야 되는 서류 중에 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A 업체는 재무제표의 문제로 입찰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가지고 계약 체결이 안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A 업체에 있던 업체가 계약이 안 되다 보니까 B 업체가 A 업체로 들어오게 되고, A 업체는 지금 B 구역에 임시적으로 지금 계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음.
잠깐, 계약은 안 됐는데 지금 일을 하고 있다고 해.
상태죠. 예.
아니, 그러면은
이제 육 개월 정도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아, 일단 하고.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하고, 하고.
네네.
예.
방송을 듣고 많은 분들이 이 동래구에는 수거업체가 A하고 B밖에 없나.
네. 네, 네.
왜 계속 문제가 있는 요 두, 요, 그러니까 그 둘 중에 한 군데가 문제가 있는데 계속 일을 시키냐.
네.
요런 의문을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육 개월 그 의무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또 다른 조치가 취해질 수도 있는 거겠네요.
이제 다른 업체가 이제 선정이 되고 나면 그 업체하고는 이제 이 년 육 개월 정도는 이제 계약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음. 네, 네, 네.
아, 아, 그리고 또 뭐 원가 계산 산출한 용역업체 용역 결과도 문제가 있다 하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무슨 내용입니까?
예. 그 우리가 용, 그 원가 계산 산출 용역을 A구역, B구역 산출 금액을 우리가 이제 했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억에서 삼억 정도가 양업체 간의 차이가 좀 났었거든요.
예.
네.
예, 예.
근데 이천십구 년도부터 갑자기 십삼억 정도가 차이가 나가지고
예, 예.
예.
이상하게도 A구역하고 B구역하고 인구수나 쓰레기 발생량, 그 다음에 뭐 단독주택수, 세대수, 뭐 인구수 크게 보이지가 않는데 A 업체에 크게 이제 어찌 보면 A 구역에 십삼억 정도가 차이가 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 의회에서도 의문을 좀 가지고 보고 있었죠.
음. 네네. 음. 예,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이런 부분들이 부정확하게 이제 원가 계산 산출 용역이 되다 보니까 일부 노동자들에게는 과도한 업무가 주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음.
이게 실제로 제가 지금 A 구역에 있던 그 직원분들을 만나가지고 물어봤습니다.
네.
이제 B 구역 가서 일을 해보니 어떻냐 이런 물어보니까 그 근무하는 노동자들이 업무량은 많아지고 노동시간은 많이 늘어나고 몸도 힘들고 너무 힘들다 이런 말들을 지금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전에도 용역에 문제가 있었다.
음.
예, 원가 그 산출이 제대로 되면 이게 좀 잘 될 건데 원가 산출이 잘못되다 보니까 이 노동자들이 계속 피해를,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말씀의 요는 그러니까 A구역과
음.
네.
B구역의 산출 금액이 십삼억의 차이가 난다는 거는 십삼억이 더 나게끔 뭔가 이렇게, 어, 석연치 않은 일이 있었다.
네네.
이게 아니라 B구역이나 뭐 A구역이나 하여튼 그 제대로 된 원가 산출 방식이 현실적으로 원가 산출 방식이 현실화가 좀 필요하다.
네. 네.
이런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쓰레기가 만약에 발생이 됐으면 거기에 대한 쓰레기 뭐 처리 비용이라든지 인건비라든지 이런 게 산출이 되는데
예. 네네. 음. 예.
그 인건비라든지 산출비가 이제 제대로 되면 상관이 없는데 비슷한데도 한쪽 구역에는 금액이 한 사억 가까이가 더 올라가 있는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왜 이렇게 산출이 되는지 아직도 의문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올라 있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네.
너무 적게.
어, 오르지 않은 게 잘못돼 있다. 이런 말씀으로 들려서 말이죠.
그렇죠.
아, 예. 그 현실화한다.
음.
좀 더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현실화할 필요가
네.
네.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음.
그리고 그 인구수라 단독주택수를 치우시는 이제 문전수거원들을 우리가 이제 문전 그 집 앞에 있는 그 문 앞에 있는 거를 수거해 주는 사람을 문전수거원이라고 하는데
음. 예.
네.
여기도 세대수나 인구수나 뭐 거의 비슷하거든요.
예,
네.
근데 한쪽에는 뭐 서른네 명, 한쪽에는 뭐 스물일곱 명, 스물여섯 명 이 정도로 이렇게 차이를 줘버리니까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된다는 거죠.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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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그 하청업체, 그, 그 청소 용역업체가 아니라 그러니까 연구
음.
네.
용역을 해가지고 줬을 때 그 연구 용역 결과에서 나온 이제 잘못된 점을 또 말씀을 해주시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 예.
네. 뭐 사실은 쓰레기 이 처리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요렇게
네네.
네.
인제 어 구의원께서 요렇게 다 인제 잘 잘 짚어 주셔야지 저희들도 안심하고 또 맡길 수 있고 세금이 새 나가는 데도 없고 또 현실화될 부분은 현실화돼야 되고 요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앞으로도 저번에도 또 잠복 근무까지 하셨다 해 가지고 저희가 큰 감명을 받았는데 앞으로도 또 수고해 주시고요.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런 청소 대란으로 인해서 저 역시도 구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음이 좀 편치가 않습니다. 무엇보다 오랜 시간 동안 피해를 입은 노동자들이 임금을 회사에서 빠른 대책을 좀 해서 좀 돌려줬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이번에 새로운 업체가 선정하기 위해서는 또 주민들이 좀 알 수 있는 공개 입찰로 좀 해서 진행을 좀 하기를 바라고, 다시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입찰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투명하게 좀 했으면 좋겠고, 또 저 역시도 뭐 동래구가 좀 우리 구민들한테 동래구 구청이나 의회나 동래구 주민들한테 신뢰받을 수 있도록 좀 이 사태가 좀 빨리 수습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 역시도 동래구의 동네 구민의 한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유, 이 동네 구의원인데 열일하시네요. 예, 동네 구의원에서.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근데 이제 한 달 후에 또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뭔가 풀려가지고 그냥 술술 풀려서 예, 이슈가 안 됐으면 하는데.
네. 예. 예.
그래요. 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경문 동래 구의원이었습니다.